궁금한 게 있어요. 중안면부 함몰이 있다면 다른 술법으로 양악회전술이 있는 것 같아요. 술법의 차이와 노블캣과 비교할 때 어느 장단점이 있을지 궁금해요. 그래서 제가 이게 또 우리 맨날 쓰던 그림인데 쓰던 그림을 살짝 또 손을 봐가지고 여기서 양악회전술을 했어요. 자, 이렇게 입 나온 사람이에요. 그죠? 양악회전술이 뭐냐면 여기를 위턱은 빼고 아래턱은 눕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렇게 돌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수술을 했어요. 양악회전을. 자, 둘 다 중안면부는 꺼져 있는 사람이고요. 입만 수술했어요. 이렇게 되면 괜찮아 보이세요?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되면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그나마 이, 이거보다 훨씬 낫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하면 턱선이 이렇게 안 나와요. 살이 남아서 여기서 이중턱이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가요. 이렇게 수술한 경우. 그래서 요런 분들이 양악회전술을 하면 이런 모습을 가져갈 수는 있으나 여기서 요런 이중턱이 따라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게 단점이고요. 근데 요것도 방법은 방법이죠. 그래서 노블캣은 여기가 나오는 거고요. 코 수술은 여기가 나오는 거고요. 근데 이걸 진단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제가 이거 진료실에서도 환자분들한테 여러 번 말씀드리는 건데, 자, 한번 그냥 오늘 또 얘기해 볼게요. 자, 이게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자, 이게 오른손이거든요. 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요. 이게 오른손이에요. 오른손이 높나요? 아니면 왼손이 낮나요? 만약에 얘가 높다고 판단하면 얘를 내릴 거고요. 얘가 낮다고 판단한다면 얘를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수술 방법은 백팔십 도로 달라져요. 지금 이게 그 함정에 있는 거예요. 내가 중안면부가 꺼졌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중안면부를 빼는 거고요. 내가 턱이 나왔다라고 생각하면은 양악회전술을 하는 거예요. 그게 정답이에요, 사실은. 그러면 판단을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그거 판단은 여러분이 하긴 조금 어려워요. 그거는 전문의 선생님들한테 좀 맡기세요. 이 중안면부의 중요성에 대해서 치과 선생님들은 조금 등한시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여기를 뭐 코를 세워주고 이런 건 본인들이 못하니까 무조건 턱에서 승부를 보려고 하는 경향이 생기는 것 같고, 성형외과 선생님들 중에 저 포함 몇몇 분들이 최근에 이 중안면부에 대해서 조금 시선을 주기 시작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안면부가 꺼진 게 맞지 턱이 나온 게 아니다 라고 판단하고 중안면부 빼는 거를 수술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눈에 가끔 띄어요. 근데 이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뭐가 절대적으로 옳은 건 아니에요. 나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맞아 저게 맞아 이건 모르고요. 환자분이 어떤데 그 환자분 상태를 봐야 돼요.